왔다 왔다 왔어요. 왔다 또 왔다. 와, 발 앞에 바닥에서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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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요거지. 예. 자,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. 스퀴드킹 태공입니다. 자, 요즘 어 뭐 꼭 주말만 되고 며칠 날씨가 좋다가 조금만 좋을 듯 해서 한치가 나올 듯 싶다가도 어, 기상이 안 좋아져서 먼바다에는 출항이 안 되는 상황이 생겨서 오늘은 오랜만에 또 낮에 나와서 예, 지난번에 많이 나왔지만 저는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Let's go. 자, 첫 캐스팅 시작할게요. 자, 지난번에 액션을 너무 크게 줬어요. 오늘은 깔짝깔짝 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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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오늘 꽂아볼게요.
자, 발밑에까지 와서도 액션을 주셔야 됩니다. 여기는 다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배밑 역시도 포인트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
쭉 당기다 쭉 아침부터. 뭐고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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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첫 캐스팅에 와, 달린다. 맞지 맞지 기재. 와, 많이 차는데. 와, 씨, 뭐 이상하더라. 그래. 달린다. 와, 죽이네. 왔다 빵이야. <laughs> 와, 왔습니다.
Nice nice.
어, 사이즈 되고.
Nice nice.
엄청 크진 않지만 한 마리 나옵니다. 아이.
오케이.
야, 아, 나이스. 이거지. 아, 아, 씨.
아이고 좋다.
감사합니다. 자, 첫 캐스팅에 한 마리 바로 나와주네요. 아, 씨알 좋았습니다. 요거지. 예. 자, 오늘 너무 방송이 기승전결 없이 아침부터 키로급 정도 되겠습니다. 키로급 무늬오징어 사이즈 좋았습니다. 요호. 아, 너무 일찍 나왔는데. Let's go. 아침에 나올 때 좀 설렜는데 이제 좀 떨립니다. 자, 아침이고 무늬오징어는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어, 지금 방송하면서 톤을 낮추고 조용히 방송할게요. 다른 분들 많이 잡을 때까지는.
어이, 깜짝이야. 어우, 심장, 어우, 심장이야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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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강피디 출동. 자, 선수 히트.
히트. 오,
어, 두 명 히트. 오, 올 것 같더만 왔네. 자, 한 명, 두 명 히트.
돼야 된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좋다.
가자.
오, 자, 두 명 히트입니다. 오, 세 명 히트. 세 명 히트, 세 명 히트.
히트! 나온다.
가을이야? <laughs> 자, 선수에도 히트, 세 명 히트.
자, 일로 오고, 일로 오고, 이쪽으로.
한 명 오고, 한 마리 먼저 올라오고. 야, 한 명 됐고.
오케이, 한 명 됐고.
자, 한 마리 올라왔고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 올라왔고. 자, 두 마리. 자, 아이고, 정신없어라. 세 번째 무늬.
오케이, 나이다.
어이, 헤이, 나이다. 세 마리까지. 오케이.
어이, 나이다.
자, 첫 번째 게 왼쪽. 첫 번째 게 수컷. 그 다음에 암컷. 예. 세 마리. 와. 자, 두 명, 세 명. 어, 동시에 다 올라왔습니다, 여러분. 야, 아, 좋다. 예. 어, 축하드립니다. 자, 가을 시즌도 아닌데, 어, 키로 오버가 한 마리 바바박 나왔어요. 저도 한 마리 더 노려봅시다. 자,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기상 여건 자체가 그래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그렇게 기대를 안 가지고 왔던, 예, 이 무늬오징어가 세 마리나 그것도 동시에 나와주네요. 이제 제가 한 마리 더 하면 오늘만 어이, 신나게 놀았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마리 더 와줘라. 어, 왔나? 나이스! 자, 우리 문의사님도 히트 갑니다.
자, 너무 시루지 말고 손만 보지 말고 적당히 손만 보고 내려오고.
<laughs>
아니, 아니, 가고 싶은데.
커, 커? 자, 연타로 또 왔습니다. 가자고요. 자, 쪽쪽 하면서 옵니다. 이 무늬가. 무늬야, 일로 온나? 이번에도 무순이네요. 거기 왔어. 또.
나이스.
오케이. 좋다. 오늘 강피디 좋다. 자, 문의사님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쪽 가져갔나요? 쪽 가져갔어요?
그 바닥, 거의 바닥에 있어.
바닥에서? 오케이. 또 히트, 또 히트! 자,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자, 또 한 마리. 자, 아, 쫓아와서 물었구나. 대박이다.
애를 들고.
야, 또 나와줍니다. 오늘 무슨 일이고, 오늘 진짜.
자, 더블 히트.
와, 두 명 히트. 자, 강피디 출동. 낚시고 뭐고 모르겠고 지금 두 명 히트 앞에 난리 났다. 자, 또 히트, 또 히트. 자, 또 나와줍니다. 자, 우리 문의사님 또 히트 했고. 와, 정신 없다.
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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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 거 좀 낮출게.
전쟁터 됐다. 한 마리 나왔고. 자, 저기서 한 마리 온다, 멀리서. 저기서 멀리 한 마리 온다. <laughs> 우우 한다 막. 이야, 이거 뭐 하는 거고 이게. 난리 났다 씨.
아이고, 시원해.
몇 마리고 모르겠다 이제. 저 낚시고 뭐 모르겠고 일단 조심다 이거 막 옆에서 막 올라오니까. 와, 야, 이거 뭐 한치보다 더 잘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. <laughs> 오, 샷 좋다. 망쿨 하신 분도 있네. <laughs> 벌써 망쿨 하신 분이 있어. <laughs> 들어가요. 한 마리 더 잡아요.
한 마리 더 잡힌 게.
몰빵해, 몰빵해. 야, 갑자기 무슨 일이고 여러분. 날이 또 있네요, 이런 날이. 아, 저거 안 잡아도 지금 배불러요. 만족되고 너무 좋아요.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와, 미쳤다. 갑이라고? 어, 무늬다. 무늬 작은 거, 무늬 작은 거.
아니, 뭐 감자가.
감자 고구마 같은데. 나이스, 무늬사님 또. 야, 세 마리는 너무 해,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. 아니, 무늬사님 잡기 전에 여기서 연타 다다닥 했잖아. 무늬사님 안 물었잖아. 어, 씨, 무늬사님 못 잡는 거 아이가? 큰일 났네 이랬는데 갑자기 혼자서 바바바바박 됐다.
그러니까.
이제 안 잡아도 된다 이제.
어, 이제 됐어, 나는.
나도 아침부터 아, 이제 난 안 잡아도 된다 이랬는데, 근데 겁나 잡으니까 또 잡고 싶네.
어, 그러니까 이게 사람 마음이 참.
어, 욕심의 끝이 없다. 음. 자, 이제 또 밥 먹었으니까 흔들어 봅시다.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와, 대박, 대박. 또 왔습니다. 열한 마리. 자, 또 한 마리 나옵니다. 또 한 마리. 어, 두 명 히트! 두 명 히트!
무슨 일이고?
그 무슨 일이고! 요거는 크다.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? 열두 마리. 요건 씨알 좋고. 망쿨이다, 망쿨. 와, 또 히트!
아, 네, 확실하지.
어, 한 마리 또 나오네요, 앞에. 자, 앞쪽에 또 히트 나옵니다. 아, 너무 잘 나오는 거 아이가? 열세 마리째. 자, 올라옵니다. 오케이. 와, 오늘 너무 많이 나온다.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또 나왔다, 또 나왔어. 와, 앞에 또 나왔습니다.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. 와, 또 히트. 와, 씨, 나 미치겠다 이거 씨. 아, 나 낚시 안 해도 되겠는데 이거. 찍으러 다니까. 또 히트, 또 히트. 어이, 차고 간다. 이.
아니, 천천히 해줘.
<laughs> 회전해 우리. 자, 또 한 마리. 자, 저 멀리서 끌려오네요. 오이, 키로 백 더 나간다. 어. 요, 야, 좋다. 어, 얘는 좀 크다. 얘는 일 점 팔 되겠다. 어, 오, 오.
저거, 저거 한번 봐봐. 키로 칠백, 키로, 키로 칠백.
키로 칠, 키로 팔백 합시다. 아, 좋다. 왔다, 왔다. 발 앞에서 물었다. 왔다, 빵. 왔어요. 아, 왔습니다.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발 앞에서 물었어요, 발 앞에. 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한 마리 더. 와, 완전 발 앞에서 물었네. 어이, 문희사님도 히트, 앞에도 히트.
또 왔다.
자, 배에서도 우장창창 나오는데 저도 또, 어이구, 어이구, 그래. 물 뱉고 하자. 어. 물 뱉고 얘기하자. 물 뱉고, 어, 발 앞에까지 끌고 와서 발 앞에 옆덩이에서 조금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묵직하게 끌고 갔습니다. 자, 두 번째 무늬오징어 좋습니다. 계속 이어가 볼게요. 자, 앞쪽에도 또 한 마리 나오거든요. 오케이. 자, 좋다.
자, 내 목표치가 넘어갔겠는데.
와, 이 바람통에서도 진짜 라인 보기 힘든데 오늘 배 타신 분들이 다들 잘 하시네요. 예. 이번에는 액션 주고 좀 오랫동안 갯바위에서 제 발 앞으로 올수록 많이 깊어져서 좀 오랫동안 스테이 주고 텐션을 싹 유지하는데 싹 당겨갔습니다. Good. 내일 또 무늬 갈까? 내일 한 번 더. <laughs> 그리고 또 다녀왔습니다.
왔다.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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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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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자, 왔어요. 얻어 걸리트. 아따, 좋습니다. 사이즈가 그래 크진 않네요. 자, 첫수 한 마리 액션 주는데 살짝 묵직하길래 챔질로 이어졌는데 약간 얻어 걸렸어요. 이번에 사이즈는 작네요. 별로 안 크다. 무늬는 무늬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첫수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쁜 무늬오징어 첫수 시작합니다. 첫 방은 얻어 걸리트. 자, 다시 돌아갈게요. 왔다. 또 왔다. 와, 발 앞에 바닥에서 왔어요. 왔다. 히트 히트.
야, 그렇지. 배 밑에까지 있다니까.
와, 밑으로 들어간다. 아, 요건 되겠다. 그냥 들어뻐. 자, 야, 하이. 야, 좀 이 봄이랑 안 어울리게 좀 작긴 하지만 어우, 발밑에서 시원하게 가져가 주네요. 자, 세 번째 무늬오징어. 요거는 발 앞에서, 진짜 발 앞에서 시원하게 가져가 주네요. 좋습니다. 좋다. 에헤, 에헤, 이러면 안 되는데요. 자, 여러분 오늘 통영권 나와가지고 진짜 별 기대 없이, 아무 기대 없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오늘 그냥 한 마리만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어, 지금 배에서 열일곱 마리, 그리고 저도 세 마리, 어, 상상도 못했던, 어, 꿈에서만 나올 만한 그런 낚시를 즐겼습니다. 저는 다음번에 한치 출조 또 못 나가거나 이러면 다시 한번 무늬오징어 또 한번 어, 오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저는 잘 즐겼으니까 낚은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늬를 깔다니, 오유 크다. 자, 여러분 오늘 조과입니다. 총 몇 마리고? 열여덟 마리 맞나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, 열여덟 마리. 네, 했다. 오늘 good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대박.